이수진 국회의원이 지난 십사 일 성남 소방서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의정보고회를 통해 다양한 성과를 보고하고 향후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지역 주민들과 여러 정치 사회 관계자들이 참석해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원구 이수진 국회의원이 지난 십사 일 성남소방서에서 이천이십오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중원구 주민을 비롯해 성남시도의원, 향우회, 상인회, 노동, 보건의료, 여성 분야 관계자 등 약 오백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의정보고회에는 김병주 최고위원, 추미애, 김태년, 송옥주 국회의원, 김병욱 전 국회의원 등 당의 지도급 인사가 참석해 힘을 실었습니다.
호흡을 같이 하고
추미애 의원은 이수진 의원을 늘 힘없는 사람들과 함께해왔다며 재선 의원으로서 민주당을 이끌 차기 여성 지도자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해주기 위해서 의정보고에 와주신 이번 대선에 반드시 당, 반드시 우리는 이겨야 될, 이겨야 될 책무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역사가 절단 날 것 같습니다. 민생이 절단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깨가 무겁고요. 또 어, 여러분과 함께 맨 앞장에서 또 열혈 전사가 돼주실 이수진 의원님의 어깨가 무거운데 여러분 함께 투쟁해 주실 거죠? 네.
김태년 의원은 정치인의 덕목을 강조하며 공감 능력과 열정을 갖춘 이수진 의원과 함께 살맛나는 중원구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공감이 있어야 이런 문제들을 접했을 때 어떻게든 해결하고야 말겠다. 이 해결 의지를 가질 수 있거든요. 이제 이게 이른바 문제 해결형 정치인인데 이수진 의원 어때요? 공감 능력과 해결 능력, 해결 의지 어디 갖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이수진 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그 힘을 바탕으로 다시 뛰는 중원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육일공 민주항쟁을 언급하며 중원구를 사람들이 살만한 곳, 발전 가능한 곳으로 만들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성남 민주항쟁으로 거듭나서 우리가 이곳 성남 중원을 사람이 살만한 곳으로 만드는 것, 발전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드는 것, 다시 뛰는 중원으로 만드는 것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수진 의원은 현재 민주당 전국여성위원장, 국회 보건복지위원, 국회 여객기 참사특위 간사, 국회 건강과 돌봄 인권포럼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의원의 대표 발의 건수는 올해 이월 초 기준 백이십이 건, 간호법, 경로당 부식비 지원을 위한 노인복지법, 딥페이크 방지법 등 여러 민생 법안을 통과시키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또한 지난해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사십팔억 이천만 원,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이십삼억 원, 중원구 교육예산 십삼억 칠천만 원 등 총 팔십사억 구천여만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ABN News 이채원입니다.